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는 여행을 갔을 때 사진 많이 찍잖아요. 근데 거기 현지인한테 저기요, 사진 한 장 좀 찍어주시겠어요? 종종 부탁해야 할 때가 있죠. 자, 베트남어로 Chị ơi, làm ơn chụp ảnh giúp em. 네, 요 정도. <laughs> 자, 일단 저기요 라고 먼저 불러야 되겠죠? 뭐 chị ơi, anh ơi, 뭐 em ơi 상황에 따라, 그죠? 그 상대방 나이, 과거, 성별에 따라 anh ơi, chị ơi, em ơi, 저기요 먼저 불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사진 한 장 좀 찍어주시겠어요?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일단 요거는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죠? 부탁할 때 본인을 위해 뭐뭐 해주세요. 그죠? 나를 위해 이런 동사, 이런 일을 좀 해주세요 라고 부탁했을 때는 일단 làm ơn부터 시작해 주시는 거 좋고요. 물론 xin으로 바꿔서 사용해도 되는데 베트남 사람은 làm ơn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합니다. 네, làm ơn, làm ơn, please, please. 그죠? 그래서 일단 정중하게 please, làm ơn, làm ơn. 자, 그 다음에 부탁했을 때 làm ơn은 기본이지만 giúp도 같이 사용해 주시는 거 훨씬 예의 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보통 giúp만 사용하면 돕다, 도와주다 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지만 일단 giúp하고 본인, 네, làm ơn 동사 giúp하고 나, 이런 식으로 부탁해 주신 거 제일 좋습니다. 네, 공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làm ơn 동사 giúp하고 나. 그죠? 일단 이 경우는 내가 그냥 em, 낮추는 1인칭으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냥 동생뻘로 되는 상황으로 가정해 봅시다. 그래서 làm ơn 뭐뭐 giúp em. 네, làm ơn 뭐뭐 giúp em. 저를 위해 뭐뭐를 좀 해주세요. 그죠? 저를 도와주는 그런 의미로 뭐뭐 좀 해주세요. 아주 정중하게 부탁할 때 làm ơn 동사 giúp em 이렇게 생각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동사는 chụp ảnh, chụp ảnh, 사진 찍다, chụp ảnh, chụp ảnh. 네, chụp은 찍다, ảnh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ảnh 대신에 남구에서 Hình, hình, chụp hình, chụp hình. 네, 남부에서는 chụp hình, chụp hình. 북부에서는 chụp ảnh, chụp ảnh. 네, 이 동사는 남부에 가냐, 네, 북부에 가냐에 따라 조금 다르게 얘기해 주셔야 되고요. 일단 북부부터 저기요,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Chị ơi, làm ơn chụp ảnh giúp em. 다시, chị ơi, làm ơn chụp ảnh giúp em. 남부 한번 가볼게요. Chị ơi, làm ơn chụp hình giúp em. 다시, chị ơi, làm ơn chụp hình giúp em. 되셨죠? 네, 이제 여행 가실 때 네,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하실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